거하면 내 제자가 되고. 아멘.
아멘.
그랬는데 나는 오늘 본문 설교는 안 하고 제목 설교로 갑니다. 다 같이 따라합시다. 죄에서 해방되어야 한다.
죄에서 해방되어야 한다. 아멘.
어디서?
죄에서.
어디서?
죄에서.
마태복음 9장 13절 찾지 마세요. 없을지도 몰라요. 예수님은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다.
아멘.
죄인을 부르러 왔다.
아멘.
죄인을 부르러 왔다.
아멘.
왜? 죄인을 자유 해방시켜주기 위해서.
아멘.
죄인을 의인 만들기 위해서 왔다.
아멘.
의인은 죄사함을 받고 자유를 얻은 자가 의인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사는 자가 의인입니다.
아멘.
지금 여기 앉아서 이런 설교를 들으면서도.